안녕하십니까, 스튜디오미르 주주님들. 자, 일단은 제가 이거 분석이 처음인데, 일단은 이거하고 이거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그리고 단기적인 관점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일 년 이상 투자하실 수 있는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관점이 완전 달라요. 예, 그래가지고 그러한 것들 모든 유튜버 중에 단독으로 말씀드리는 거라는 거, 예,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스튜디오미르 최근에 올라가는 이유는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 아실 것 같아서, 예, 잠깐 짧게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애니메이션 영상 콘텐츠 공동기획 개발 엠오유 체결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이 토에이 애니메이션, 여기가 굉장히 큽니다. 일본에서 일본에서 굉장히 좀 최대 애니메이션 기업 토에이 애니메이션과 함께 애니메이션 개발, 그래서 엠오유 체결 맺었는데, 그래서 이 토에이 애니메이션 매출 같은 경우 어, 최근에 좀 그나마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자료가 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순이익이 이천구십사억입니다. 순이익이. 그래서 매출은 팔천칠백억 정도. 그래서 좀 뭐 이런 회사입니다. 토에이 애니메이션이 여기하고 엠오유 체결 맺어서 애니메이션 그래서 하는 건데, 자, 일단 좀 좋은 거부터 먼저 얘기할게요. 좋은 거부터. 좋은 거는 이제 좀 장기적인 거, 장기적인 거, 장기적인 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리콘투를 예시로 들어드릴 건데, 지금 스튜디오미르 차트가 이렇잖아요. 그래서 전고점 물량을 먹고 이렇게 좀 많이 빠졌잖아요. 자, 실리콘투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장기적인 관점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가지고 얘도 보시면은 상장 때 물량을 먹었어요. 먹고 나서 본전 다 줬죠. 무상증자 통해가지고 무상증자 통해서 다 줬어요. 그 다음에 빼버렸거든요. 이렇게 빼버렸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첫 번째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아니면 여기거든요. 지금 스튜디오 미르가. 근데 얘가 바로 안 간단 말이에요. 얘가 바로 안 가요. 왜? 여기 무상증자 때 물량을 어느 정도 세력이 소화하고 갈 거라는 거죠. 여기 무상증자 때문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어느 정도 다 소화하고 가거든요, 얘네들이. 그래서 지금 일단 여기서 첫 번째 소화가 나와주고 있는데, 장기적인 관점으로는요, 이게 토이 애니메이션하고 좀 성공적으로 이게 돼가지고 뭐 이제 그게 매출에 찍힘에 따라 그건데, 근데 이게 당장으로는 매출이 안 나오잖아요. 지금 개발 중이니까. 이제, 이제 체결을 맺었기 때문에 개발 그 착공 단계에 들어갈 거고, 착공 단계에 들어갈 거고, 일단은 뭐 흥행 결과도 나와줘야 되는 거고, 예, 그래서 좀 이런 거죠. 장기적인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런 관점인데, 근데 보시게 되면은 얘는 짧았어요. 얘는. 얘는 기간이 짧았거든요. 근데 스튜디오 미르는 여기 이제 막 진입을 했기 때문에 바로 안 간다라는 거. 그래서 적어도 이게 돌파가 되려면은 일 년 정도는 있어야 돼요.
최소한 일 년은 지나야 돼요. 여기 돌파가 되려면은. 이게 이렇게 막바로 가진 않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바로 안 가고, 그래서 제가 지금 그런 단기적인 거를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지금 당장의 저항이 이쪽 라인에 있습니다. 이쪽 라인에 있는데, 그래서 특히 이 갭자리 저항이 있습니다. 갭자리 저항. 이 갭자리 저항이 뭐냐면은 시가가 떨어지면서, 어, 시가가 떨어지면서 시작을 함에 따라 빈 공간 이렇게 발생되는, 여기랑 여기가 있겠죠. 이런 아랫 갭자리들을 제가 왜 보냐면은 이게 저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빈 공간 보이시죠? 그럼 이렇게 저항이 되는데, 여기 저항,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어느 정도 좀 저항으로 부딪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뿐만 아니라 라메디텍 같은 걸 보겠습니다. 그래서 라메디텍을 보시게 되면은 빈 공간 저항, 빈 공간 저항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빈 공간 저항 볼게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서 어느 정도 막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죠? 요렇게 됩니다. 부분에서 막힌 걸 볼 수가 있고, 그리드위즈 뭐 이런 방식으로가 되겠죠. 네, 요렇게. 그래서 각각 저항이 돼서 부딪힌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튜디오 미르가 여기서 적용되는 게 어디 어디냐면은요, 많이 가봤자 여기에요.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막힙니다. 네, 여기 아니면 여기서 막힐 거예요. 그게 이제 오천백 원하고 육천오백 원. 그래서 오천백 원은 뚫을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선 무조건 막혀요. 무조건 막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그 백 퍼센트라는 얘기를 잘 안 하는데, 그래서 백 퍼센트까지는 얘기 안 하고 구십구 점 구예요. 구십구 점 구에서 육천오백 원에서 막힙니다. 근데 오천백 원에서 막혀도 이상하지 않아요. 요 부분에서 정확히 뭐 찍는다는 게 아니고, 예, 요 부분에서. 그래서 일단 저는 일 차적으로 좀 이렇게 막힌 다음에 조정. 그러니까 이거죠. 제가 여기 아니면 여기라 그랬잖아요. 여기 아니면 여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부딪히고 부딪히고 이제 뭐 요런 조정을 각각 줄 거예요. 그게 이제 둘 중에 하나. 오천백 원 아니면 육천오백 원인데, 저는 어, 여기서 막혀도 좀 이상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무상증자로 해서 상장 때 물량 다 먹은 거예요. 상장 때 여기 물려있는 사람 수익이라던가 주고 자기네들은 그냥 용돈벌이하고 빠져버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한탕 해먹은 건 맞아요. 한탕 해먹은 건 맞는데 여기서 세력이 다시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간 게 아니라. 그래서 세력이 자기네들 생각하는 가격대 되니까 어느 정도 여기서부터 좀 이렇게 매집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다만 바로는 안 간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 그런 걸 활용을 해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러니까 이거죠. 여기 구간에서 바로는 안 가니까, 바로는 안 가니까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이런 거 좀 반복하면은요, 금방 뭐 수익 전환이라던가 수익으로 전환이라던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른 유튜버 비해서 그런 그 매수 매도 누구보다도 가장 정확하게 저러한 것들을 저항이라던가 그런 거를 좀 빠삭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대응 잘해드릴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예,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런 방식으로 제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이 커뮤니케이션 단타 도와드렸고 윗꼬리 달렸죠. 네, 그래서 뭐 요런 방식으로, 예, 사고 팔고. 그래서 각각 좀 잠깐 짧게 볼게요. 제가 이거 분석 처음이니까 스튜디오 미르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어요. 어, 아홉 시 땡 하자마자 들어가서, 예, 열 시, 열 시 이 분이었죠? 열 시 이 분. 네. 여기서 이제 매도가 나갔고, 매수, 매도 나갔습니다. 이 직전에도 뭐 도와드렸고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대응 어떻게 해야 되고 단타는 뭘로 치고 있고 이런 방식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돈에 미련이 없기 때문에 실버 버튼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돈 한 푼 받지 않고 대응 어떻게 해야 되고 단타 뭘로 쳐야 되고 그러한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네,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단타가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제가 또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뒤에 내용 이어지고요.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매수면은 매수, 매도면은 매도 해가지고 제가 보이는 것들을 한해서 모든 유튜버 중에 가장 적중률이 높다는 거를 다 증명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랑 오랫동안 하면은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에 대한 근거는 이 복리 때문이라는 건데, 이 복리 계산기로 계산을 해봤을 때 오십만 원만 투자를 하더라도 일 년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꾸준하게 거둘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금액이 발생이 되거든요. 뭐 물론 이런 식으로 제가 맨날 맨날 백 퍼센트다라는 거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모든 유튜버 중에서 가장 적중률이 높은 거를 증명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싹 다 했고, 그 다음에 꾸준한 이런 수익 계속해서 쌓아 나갈 수 있도록 그거를 제가 도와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거를 왜 돈 한 푼도 안 받고 그냥 무료로 하고 있는 거냐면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과 이러한 유튜버가 있다, 이런 좀 유명세가 널리 퍼져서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들로 무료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하루하루 빠르게 매수 매도하기 힘드신 분들 위해서 제가 하나 묻어두면은 일곱 배, 열 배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대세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테마 열풍인 것도 있지만 세력의 의도만 잘 파악하면은 마지막 불꽃으로 해서 일곱 배 이상 갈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 거만 어떤 거 드렸는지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칠월 이십삼일 날 셀리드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 당시 제가 설정한 화살표 안 떴었는데 대시세 검색기에 떴었고, 첫 상한가 갔을 때 코로나 재료 띄우는 거 보니까 마지막 불꽃이라고 판단을 했었고, 이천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여덟 배가량 먹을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드렸었고, 셀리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때 첫 상한가 갔을 때 이후에 드렸고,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이천사백 원 대비해서 여덟 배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팔월 십이일에는 제가 제닉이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골파기 이후 화살표 연속으로 뜨길래 얘도 셀리드처럼 마지막 불꽃으로 판단해서 삼천육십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부근까지 다섯 배 이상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판단해서 이 당시에 드렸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삼천사백 원대 매수부터 만 오천 원 라인대까지 약 다섯 배가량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하루 매수 매도 빠르게 치고 빠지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 대시세 종목은 어떠한 종목인지 알려드릴 거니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버 버튼 받고 싶은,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으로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시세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시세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